뭐예요? 뾰루지?
아, 한국인들 종특 또 나왔네. 뾰루지 왜?
코인 하는 거는 뭐에 안 좋은 거지?
왜 갑자기 만나자마자 씨부레 외모 평가. 나도 할까?
저 뭐 원래 원래는 이거 하려 했었거든요.
뭐 윤종이랑 했을 거 아니야.
아니요, 안 뜯었죠.
왜 안 뜯었어? 윤종이랑 할라 했던 거 아니야?
아니요, 아니요. 원래 저 맨 처음에 원래 여성 게스트분 부르면 이거 하려 했는데 이거 어때?
음.
뭐 집에 모기 없죠? 아까 그 홍기파 하고 왔거든요. 캠핑했는데 모기가 엄청 많아가지고.
또
음. 혹시 이거 에비앙 <laughs> 오십구 시간.
그만해. 끝났어 그러면?
응, 끝났어요. 지금 육십 시간째죠?
야, 그럼 보통 시간 방송 끝나면 그냥 방송 끄고 놀러 가야지 왜 왔냐?
만날 친구가 없었어요, 원래도.
그냥 내가 보고 싶어서 왔다고 하면 안 되냐?
살이 조금 찐 것 같아요. 오, 어허, 뭘 이렇게 드셨나요, 대군씨?
나 보고 싶어서 왔냐?
술이 좀 많이 또 땡기더라고요.
아이 씹새끼가.
<laughs>
내가 너 웃기라고 한마디 던져줬잖아. Yes or no만 해도 웃긴데 왜 씨발 제삼의 구역으로 가. 다시 갈게. 야, 이 새벽에 나 보고 싶어서 왔냐?
이거 먹고 싶어서 왔어요. <laughs>
오늘 아주 불꽃 튀는 결전이 예상됩니다.
아이 씨발, 근데 존나 이쁘네. 존나 열받네.
오호!
와, 하는 꼬라지 존나 마음에 안 드는데 왜 이렇게 이쁘지?
열어!
존나 킹받아.
열어, 열어, 열어!
어떤 느낌인지 알죠 여러분들?
열어?
고맙다. 그래서 술 먹었는데 여러분들 그것만 해도 너무 이쁘지 않아요 여러분들? 술 이렇게 먹었고 오십오 시간 방송 끝났는데 돌핀이 여러분들 음? 얼마나 좋아. 광해에서 여러분들 곤장 이백 대 맞은 한효주 닮았잖아.
어허.
음.
내일은 뭐 있어요?
어, 내일 포도밭 가.
그럼 저 오늘 자고 가도 돼요?
아니야, 그냥 니네 집에 가서 자면 안 돼?
안 돼요.
왜?
강아지가 너무 예뻐요.
귀찮아, 안 돼. 아, 귀찮아, 하지마. 그런 거 하지마.
아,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? 저는 키우고 자는 건데 그게 뭐가 그렇게 문제가 있습니까?
씨발 돌핀아!
<laughs>
너 그렇게 지금 살이 분별을 못하는 너의 지금 그런 생각 때문이야. 뭐가 똥인지 된장인지 먹어봐야 아는.
그럼 먹어보면 안 될까요? 원래 사람은 경험하면서 아는 거예요.
지금 이것도 드립인지 모르고 진짜 받고 있다 얘는.
차리고 집 들어가라고 전해주십시오.
돌핀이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요.
돌핀이가 이런 거 연보송 아니면 하지마!
오호.
오호도 하지마. 대통령 같아.
<laughs> 아니, 는 진짜.
오호 이거 왜 하냐고. 하지마. 안 어울려. 진짜 하지마.
여러분들 웃기 맞, 맞나요?
약속한 거야. 이제 오후 하면은 집에 가는 거야. 입을 한 십 분간만 닫고 있어 볼래? 그러면은 여러분들 십 분간 얘 입 좀 닫아볼게요. 십 분은 좀 길어? 오 분 시작.
도전! 도전해야죠. 잠시만요. 아프리카 국룰이에요. 이거 괜히 했다고 돈 또 하면 나 십 분 동안 말 안 하고 있어야 돼요. 거슬려 갈 수 아, 나요.
또 시작했다, 또 시작했어. 가만히 차라리 있으면 안 돼. 내가 토크를 채워줄게. 가만히 있으면 안 돼, 그냥.
돌핀은 리스트가 안 보이는데? 아허.
오호했다. 집에 가서 자라. 아, 자고 가라, 자고 가. 아, 자고 가.
진짜로요?
너, 너, 너 그냥 이 층에서 자. 씨. 한번 갈아입고 와.
라면 하나 먹고 와도 되겠어?
아, 라면을 씨, 왜 먹어? 지금 더러. 야, 먹어도 되는데 사고 치지 마라, 진짜로. 뜨거운 물 가지고 사고 치지 말라고.
어. 어허!
혼자 옥서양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
신라면! 짜파게티!
엔돌핀 어디 갔나?
와호호!
여보세요.
네.
시끄러워.
이!
요리하는 걸 찍어줘야지.
아, 원래 주방은 원래 그 남,
화면을 요리하는 걸 찍어줘야지. 그걸 찍고 있으면 어떡해.
주방은 다른 사람의 집이기 때문에 보여주면 안 돼요.
요리하는 걸 찍어.
그거 다른 사람의
아이씨, 요리하는 걸 찍어야지.
짜장면 드시겠습니까? 혹시 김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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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치 뭐가 있습니까? 아니 근데
뭐야?
어허.
빨리 자. 깨우지 마.